네, 저희가 아론 제이알만 빼고 이렇게 셋만 모인 이유가 있죠.
네.
아, 곧.
있어요.
어, 오월, 유월에는 특별한 날이 많은데, 오월, 유월에는 특별한 날이 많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가장 특별한 날이 이제 종현이와 아론 형의 생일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와.
그래서 저희가 손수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려고 이렇게 모였는데
네. 와.
네.
자신 있어요?
자신 있죠.
자신 있죠. 아이고.
뭐 바로바로
자신, 저도 자신 있어요, 솔직히.
네.
바로 뚝딱 아니에요, 뚝딱?
뭐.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네.
네. 하면 좋은데.
정성만을 듬뿍 담아서 저희가 일단 미역국을 준비해 보도록 합시다.
맞아요. 네. 네.
일단 뭐 다 미역국 참기름에 볶았고.
조리법은 쉽지만 저의 손맛이 또 담겼다는 거.
네, 하지만 손은 씻- 씻었다는 거.
그지?
네.
네.
하,
네, 하지만 손은 씻- 씻었다는 거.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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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지. 자, 그러면 요리 누가 제일 잘하나요?
일단 이거. 자, 이걸 붓게요.
어, 네, 부어주세요. 우리의 사랑을 듬뿍 담았어.
와, 근데 미역이 진짜 듬뿍 들어가 있네.
그럼 미역국인데.
맞아요.
이제 이거를 끓일 때까지 기다리고
네. 네.
음.
한번 젖어주면 되는 거야.
음.
한번 젖어주면 되는 거야.
음.
한번 젖어주면 되는 거야.
기다릴 동안 우리 뭐,
백호 씨는 생일이 칠월 이십일일.
네, 칠월 이십일일. 팔월 구일.
민기 씨- 렌 씨는 칠월 아 십일월 삼일.
제, 네.
네.
해가지고.
우리 엄마 생일.
어? 갑자기?
알잖아.
저 알아요. 칠, 아니다.
아, 그때?
칠십.
어, 어, 어.
맞아요?
그건 알지.
칠십 그리고
칠십 오월.
음.
아쉽다.
더, 그때잖아.
몇 월이세요?
더울 때.
아, 아,
추울 때? 그러니까. 아, 그 날씨가 되게 좋았어, 그날.
맞아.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제일 쓸데없는 게 뭘까?
아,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쓸데없는 선물?
아론한테 제일 쓸데없는 거.
아니면 아론 형이 지금 강아지 두 마리 키우니까 고양이 사료를 선물해 준다.
네. 어우, 이거 괜찮다.
좋은데?
고향 캣타워.
캣타워.
캣타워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리 맛있다.
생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는 우리 서로 미역국 이렇게 끓여주자.
음. 음.
뭐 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리니까. 어, 오 분도 안 걸리니까 서로 이렇게 끓여주고,
음.
맞아.
음.
어, 이제 해마다.
다 같이 생일 축하해 아론 형, 종현아 하고.
아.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아론 형, 종현아. 생일 축하해 아론 형, 종현아.